광주형 일자리 기업인 광주글로벌모터스가 캐스퍼 양산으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노사민정협의회가 공장 가동 이후 처음으로 지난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2.5% 임금 인상안을 제시했습니다. 보도에 최혜진 기자입니다.
직원 550여 명이 경형 SUV인 캐스퍼를 생산하고 있는 광주 글로벌모터스 GGM. 노사민정협의회가 차량 양산 이후 올해 1월부터 적용되는 첫 임금 인상안을 의결했습니다. 협의회는 지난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2.5% 임금 인상안을 GGM에 제시했습니다. 협의회가 기준을 제시하면 법인은 이를 준수한다는 3년 전 광주시와 현대차 협약에 따른 겁니다.
임금 상승률 등을 고려해서 우리 노사민정위원회에서 가이드라인을 주면 GGM이 그 가이드라인을 따르도록 돼 있습니다.
노사민정협의회가 최종 임금 인상 기준을 제시했지만 사전 실무 협의는 쉽지 않았습니다. GGM 측은 경영 안전성을 고려해 3년 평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인 1.14% 인상안을 제시하는 등 노동계와 입장이 크게 엇갈렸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수급 문제로 연간 생산 목표를 맞추기가 어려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GGM에서 3년 평균이라는 것을 제시를 하고 왔는데 이건 3년 평균은 우리 협약서 자체에 없는 것이다. 임금 인상률 한 2.5% 정도를 제시한 보다 한 2배 정도 이상으로 좀 획득한 것 같습니다.
GGM이 협의회 임금 인상 제시안에 대한 검토에 들어간 가운데 노동계는 광주형 일자리 핵심인 주거복지 등 사회적 임금 확대 방안도 조속히 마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KBS 뉴스 최진입니다.